4년간 속았다. 안선영 끝내 오열. 가족이라 믿었던 직원의 충격적 두 얼굴. 구독자 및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성창힐 TV입니다. 와, 반갑습니다. 요즘 우리 성창힐 TV 구독자님들 안선영 씨 소식 때문에 깜짝 놀라신 분들 많으시죠? 아니, 이 사람이 왜 갑자기 캐나다로 떠난대 하고 궁금해하시는 분들 많으셨을 텐데요. 저도 처음엔 좀 놀랐습니다. 아니, 방송도 활발하게 하고 홈쇼핑에서도 대박 행진을 이어가고 있는데 갑자기 왜 캐나다로 간다는 거지? 하고 말이에요. 그런데 그 이유를 알고 나니 정말 가슴이 미어지는 것 같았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바로 그 충격적인 소식의 전말을 낱낱이 파헤쳐 보려 합니다. 자, 우리 구독자님들, 제가 오늘 세 가지 이야기를 해드릴 건데요. 첫째, 안선영 씨가 캐나다로 이민이 아닌 이주를 결심하게 된 정말 눈물겨운 이유. 둘째, 가족이라 믿었던 직원이 무려 4년 가까이 안선영 씨를 속였다는 충격적인 배신 이야기. 셋째, 모든 어려움 속에서도 절대 포기하지 않고 꿋꿋하게 일어서는 안선영 씨의 놀라운 강인함에 대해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아마 이 이야기 듣다 보면 아이고, 안선영 씨 진짜 마음고생이 심했겠네 하고 공감의 눈물을 흘리실지도 몰라요. 하지만 마지막엔 그래, 안선영 씨처럼 살아야 해 하고 긍정의 에너지를 얻게 되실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 구독자님들 오늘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실 거죠? 그럼 바로 시작해 볼까요? 첫 번째 이야기, 엄마로서 실패할 수 없다. 눈물의 캐나다행. 여러분, 사실 안선영 씨가 캐나다로 떠난다는 소식이 처음 알려졌을 때 많은 기사가 쏟아져 나왔습니다. 안선영 이민, 안선영 방송 은퇴 같은 자극적인 제목들이었죠. 그런데 안선영 씨가 직접 밝힌 진실은 전혀 달랐습니다. 안선영 씨는 캐나다로 이민을 가는 게 아니라 이주를 하는 거라고 못 박았어요. 그럼 왜 이주를 하는 걸까요? 바로 아들 때문이었고 이와 관련된 소식은 이미 충분히 전해드린 바 있습니다. 안선영 씨의 고민은 여기서부터 시작됐다고 합니다. 곁에서 아들을 챙겨줘야 하는데 워낙 바쁜 일정 때문에 마음처럼 쉽지 않았던 거예요. 사실 처음에는 아들과 남편만 보내려고 했답니다. 그런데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다고 해요. 아이가 아빠하고만 유학을 가면 엄마로서 실패한 것 같지 않을까? 나중에 후회하지 않을까? 여러분, 이 말에 담긴 안선영 씨의 마음이 느껴지시나요? 성공한 사업가, top class 쇼호스트, 방송인 타이틀 다 내려놓고 그저 엄마라는 이름으로 아들 곁에 있겠다는 그 마음, 이 이야기를 들었을 때 저도 모르게 눈시울이 붉어졌습니다.
안선영 씨는 아들에게 고액의 홈쇼핑 출연료나 방송 혜택보다 함께 보내는 시간이 훨씬 더 중요하다는 걸 깨달았다고 해요. 우리 구독자님들도 그렇지 않으세요? 돈, 명예보다 가족이 먼저라는 사실. 안선영 씨는 바로 그 중요한 가치를 실천하기로 한 겁니다. 정말 멋진 엄마, 멋진 여성이지 않나요? 두 번째 이야기, 충격, 가족이라 믿었던 직원의 두 얼굴. 자, 여러분, 이제부터는 정말 마음 단단히 먹고 들으셔야 할 이야기입니다. 안선영 씨의 캐나다 이주 결정에는 아들뿐만 아니라 또 다른 아픈 이유가 있었습니다. 바로 믿었던 직원의 횡령 사건입니다. 안선영 씨는 한 유튜브 채널에서 이 사실을 고백하며 끝내 눈물을 보였습니다. 식구처럼 믿었던 직원이 무려 4년 중 3년 7개월 동안 회사 돈에 손을 댔다는 겁니다. 횡령 금액이 무려 수억 원에 달한다고 해요. 듣기만 해도 소름 끼치는 이야기죠. 안선영 씨는 정말 가족처럼 생각했답니다. 매일 점심도 함께 해먹을 정도로 가까웠다고 하는데요. 그런데 그 직원이 안선영 씨의 신뢰를 배신하고 회사에 엄청난 손해를 입힌 겁니다. 안선영 씨는 이렇게 말했어요. 돈도 돈이지만 마음의 상처가 너무 크다고요. 그리고 지난 4년간의 회계 장부를 뒤집어 보면서 내가 경영자로서 빵점짜리였구나 하는 자책감에 시달렸다고 합니다. 여러분, 상상이나 해보셨어요? 내가 믿고 맡긴 사람이 내 뒤에서 그런 짓을 하고 있었다는 사실을 알게 된다면 배신감과 상처는 정말 말로 다 할 수 없을 겁니다. 안선영 씨의 눈물이 왜 그렇게 서럽고 아팠는지 충분히 이해가 되는 대목입니다. 한편으로는 안선영 씨가 얼마나 마음이 여리고 순수한 사람인지도 알 수 있었죠. 사람을 쉽게 믿고 가족처럼 대하는 따뜻한 마음이 있었기에 상처도 더 컸을 겁니다. 하지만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그 사건이 터진 작년에 안선영 씨의 어머니께서 뇌졸중으로 쓰러지시고 치매까지 악화되셨다고 합니다. 믿었던 직원의 배신, 어머니의 건강 악화, 그리고 아들의 유학 문제까지 정말 감당하기 힘든 시련들이 한꺼번에 안선영 씨를 덮친 겁니다. 여러분이라면 이 상황에서 어떻게 하셨을 것 같으세요? 아마 무너져 내리는 분들이 대부분이었을 겁니다. 그런데 안선영 씨는 달랐습니다. 세 번째 이야기, 나의 행복은 두 가지, 일어나는 안선영의 놀라운 힘. 네, 여러분, 안선영 씨는 이 모든 시련 속에서도 절대 무너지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이 모든 어려움을 극복하고 더 강해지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안선영 씨는 이렇게 힘든 상황에서 스스로에게 질문을 던졌다고 합니다. 내가 가장 행복할 때는 언제인가? 그리고 그 답을 두 가지로 찾았다고 해요.
첫째, 목표한 대로 방송이 잘 흘러갈 때, 그리고 둘째, 아들과 실없는 농담을 하고 살을 맞대고 누워 있을 때. 그렇습니다. 안선영 씨는 자신의 행복이 어디에 있는지 정확히 알고 있었던 거예요. 그리고 그 행복을 지키기 위해 과감한 결단을 내립니다. 바로 캐나다로 떠나는 것, 그리고 사업을 온라인으로 계속 이어가는 것. 안선영 씨는 내가 한 달에 한 번 한국에 들어오면 되지 왜 포기해? 라는 생각으로 마음을 다잡았다고 합니다. 승무원들도 힐 신고 화장하고 14시간 비행하는데 나는 앉아서 밥 받아먹고 오는 건데 못할 게 뭐가 있어? 라고 말하며 활짝 웃는 모습. 여러분, 이 모습이야말로 안선영 씨의 진정한 강인함을 보여주는 것 아니겠습니까? 캐나다로 이주해서도 꾸준히 자신의 유튜브 채널에 근황을 올리고 팬들과 소통하는 모습이 참 인상적입니다. 얼마 전에는 아들과 함께 묵을 새로운 보금자리를 공개했는데 정말 감각적이고 멋지더라고요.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자신의 삶을 주체적으로 이끌어가는 안선영 씨의 모습에서 정말 많은 것을 배울 수 있습니다. 결론, 희망을 잃지 않는 슈퍼맘 안선영. 자, 여러분, 오늘 안선영 씨의 이야기를 통해 우리는 정말 많은 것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눈물로 고백한 캐나다 이주의 진짜 이유, 믿었던 사람에게 배신당한 충격적인 사연, 그리고 그 모든 어려움 속에서도 꿋꿋하게 일어서는 안선영 씨의 놀라운 강인함까지, 엄마로서 실패하고 싶지 않다는 마음으로 아들 곁을 지키고 나의 행복을 포기할 수 없다는 의지로 모든 시련을 이겨낸 안선영 씨. 그녀는 정말 이 시대 모든 여성들의 롤 모델이 아닐까 싶습니다. 여러분, 우리 인생에도 살다 보면 예기치 않은 시련들이 찾아오곤 하죠. 하지만 그때마다 포기하지 않고 자신의 행복을 위해 한 발짝 더 나아가는 안선영 씨의 모습을 떠올려 보는 건 어떨까요? 분명 큰 힘이 될 겁니다. 오늘 안선영 씨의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다음에도 더 재미있고 유익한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댓글도 많이 많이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소중한 의견을 기다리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성창힐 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